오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제 아홉 번째 계명이죠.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웃은 나와 가깝게 있는 사람들이 이웃이죠. 가장 가까운 가족, 뭐 친척, 더 넓게는 가깝게 사는 이웃 사촌들일 수도 있고, 뭐 직장에서 통해서 만나는 사람들일 수도 있을 것이고, 뭐 단골집, 뭐 사장님이든가 단골집에서 자주 만나는 손님이 될 수도 있겠고, 오며 가며 뭐 한두 번 인사하고 좋은 마음을 느낌을 받은 그런 사람들이 될 수도 있겠고, 우리 주변에 가깝게 있는 사람들이 다 우리의 이웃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출애굽기 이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족 단위의 그런 생활을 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가족이 가장 우선되는 이웃일 것이고, 그 다음에 같이 모여서 사는 친척, 지파, 같은 지파 사람들, 그리고 열두 지파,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 물론 그 이스라엘 공동체 이 시내 광야에 모이는 사람들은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대부분이지만 이방인들도 있기는 있었어요. 애굽에서 같이 나온 이방인들도 있었어요. 뭐 애굽에서 사백 년 넘게 살았으니까 애굽 사람과 결혼했을 수도 있고, 그 밖에 더 다른 사람들과 결혼했을 수도 있고, 뭐 가깝게 지내던 친구들이랑 같이 출애굽을 해서 나왔을 수도 있겠고, 무조건 이렇게 아브라함의 후손으로만 구성되어 있지는 않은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꼭 아브라함의 후손들로만 이루어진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이웃은 아니죠. 지금 이 시내 광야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다 지금 이웃이에요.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면 거기서 만난 사람들이 또 이웃이 되는 것이고요. 그것까지 나중에 다 포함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겠죠. 그리고 지금 여기 우리는 우리 지금 우리 우리 가족들, 우리 뭐 친구들, 친척들, 주변에 가깝게 지내는 사람들 모두가 이웃이 되죠. 이 이웃들에게 거짓된 증거를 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증거 이런 말은 재판할 때 사용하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재판을 한다라는 것은 어떤 판결이 내려지는 거예요. 내가 거기에서 어떤 증거를 제시하는데, 증언을 하는데 그걸로 인하여 어떤 판결이 내려지는 거예요. 어떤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내가 누군가에 대하여 어떤 증언을 했습니다. 어떤 증거를 제출했어요. 그걸로 인해서 그 사람은 처벌을 받게 될 수도 있고 무죄로 석방될 수도 있어요. 어떤 결과가 이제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나, 내가 한 그 증언, 내가 한 그 증거는 책임이 당연히 따르는 거예요. 어떤 결과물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책임감을 갖고 말을 해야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짓으로 말하면 안 되는 거죠. 진실만을 말해야지 되는 거예요. 내가 한 말에 책임감을 느끼고, 아, 내가 이, 내가 지금 한 이 말을 내가 책임지겠다라는 각오를 가지고 말해야지 되는 겁니다. 시내 광야에 지금 모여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나올 때 남자 장정만 육십만 명 이상이었다고 했으니까 뭐 여자 어린 아이들 그리고 나이가 좀 있는 사람들 다 포함해서 막 이백만 명 이상이 될 거라고들 추정을 하니까요. 이 많은 사람들이 공동체 생활을 지금 하고 있어요. 다 모여서. 그러니까 크고 작은 오해 같은 것들이 당연히 있겠죠. 사람들이 이백만 명 넘게 막 같이 모여서 사니까요. 옷도 비슷할 것이고 물건 사용하는 물건도 비슷할 것이고 그러면 이거 내 거 아니야? 이거 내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오해 같은 것도 있을 수도 있겠고 말다툼이 있을 수도 있겠고 막 진짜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겠고 재판이 많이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십팔 장 십삼 절에 보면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하는 것을 이드로 장인이 보고서 아, 너무 힘들게 일한다라고 이렇게 조언을 해준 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세가 그렇게 하루 종일 재판을 했다라는 것은 하루 종일 재판거리가 생겨난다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살는 예, 재판이 당연히 열리게 됩니다. 재판이 열리게 되면 누구의 말이 옳은지 누구의 말이 잘못된 것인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어떤 증명할 것들이 필요하죠. 좀 뭐 지금 같으면 뭐 씨씨티비를 뭐 확인해 보거나 무슨 지문을 감식해 보거나 뭐 이런 과학적인 방법이 있겠지만 그 옛날에는 좀 어려웠을 거예요, 당연히. 그러니까 어쩌면 증인? 목격자?
이 사람들의 증언이 가장 큰 재판에 영향을 줄 것입니다. 그래서 증인이 진실을 말하느냐 아니면 거짓을 말하느냐에 따라서 피해자와 가해자가 바뀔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증인의 말이 아주 결정적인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증인은 정말 진실을 말해야지 되는 거예요. 안 그랬다간 피해자가 가해자가 되고 가해자가 피해자가 되는 이런 상황까지 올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증인을 세울 때 한 명만 세우지 말라라고. 만약에 이 사람이 올바르게 기억을 못하거나 이, 이 사람이랑 친하거나 예, 그러면은 객관적으로 판결 내리기가 어려우니까요. 신명기 이십 장 십오 절에 보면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증인을 세울 때는 한 명만 세우지 말고 두 명, 세 명을 세우라고 했습니다. 각자가 본 시선이 다를 것이고 들은 말들이 다를 것이니까 그것을 가지고 좀 더 어, 세밀하게 그리고 객관적으로 예, 판단할 수 있도록 하라고 하신 거죠. 그런데 그렇게 했는데도 이 증인이 진실을 말하면 뭐 아무 문제가 없는 거겠지만 이 증인이 만약에 거짓을 말하면 어떻게 될까요? 음, 지금, 지금 현장, 이게 재판이 일어나면 이, 얘가 피해자로 왔고 제가 가해자로 왔는데 <laughs> 제가 평상시에 쟤랑 아주 친해요. <laughs> 예뻐가지고. 그래서 제가 거짓되게 말해서 얘가 피해자가 되고 얘가 가해자가 될 수 있어요. 그쵸? 평소에 가까운 사이라고 해가지고 유죄인데 무죄라고 말할 수도 있고, 이 사람이랑 얘하고는 별 상관없지만 얘랑 내랑 사이가 안 좋아요, 평상시에. 그래서 괘씸해가지고 얘가 유죄입니다 라고 말할 수도 있, 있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 재판 결과는 진실과는 완전 다르게 판결이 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가 어떻게 될까요?
다 이스라엘 백성이면 얘도 나를 안 믿게 될 것이고 얘도 내 말을 이제 안 믿게 될 것이죠. 지금은 자기 편 들어줘서 좋지만 얘 내가 언제 자기를 배신할 수도 있다고 <laughs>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불신이 많아질 것입니다. 신뢰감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각 지파마다 의심하게 될 것이고 신뢰하지 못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단합되는 것도 잘 안 되겠죠. 연합되는 것도 잘 안 될 것입니다. 결국은 이스라엘 전체, 공동체 전체가 잘 유지되는 데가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웃에 대하여 증거할 때, 증언할 때 진실만을, 거짓된 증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만을 말하라고 말씀하세요. 레위기 십구 장 십오 절에 보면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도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 이 절에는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어, 너가 증인으로 나섰는데 누가 너무 가난해서 아이고 딱해라 해가지고 그 사람에게 유리하게 말하지도 말고, 어우 이 사람이 진짜 힘과 권력이 좋아, 아, 얘 편을 들면 나한테 뭔가 좀 떨어지는 게 있겠지? 그 사람을 따르지도 말고, 이 사람 편, 이 사람이 내가 보기에는 죄가 없는데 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 편을 드니까 내가 뭘 잘못 알고 있었나? 저게 더 옳겠지? 라고 저쪽으로 따르지도 말고. 예. 하나님께서는 거짓된 증거를, 증언을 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공의로 하라고 말씀하세요. 거짓된 쪽을 따라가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와 한다고 따라가는 것은, 그래서 거짓 증거를 하게 되는 것, 이건 위증인 거죠. 아, 이 사람이 너무 안타까워, 딱해 보여, 얘 편을 들어줘야지, 이것도 예, 위증이 되는 겁니다. 이 사람의 힘과 권력을 보고서 그 사람의 말을 맞게 해주는 것도 위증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위증을 하는 것도, 거짓 증거하는 거에도 무거운 책임과 징계가 있다고 얘기해 주셨어요.
신명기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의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이 사람이 거짓 증거를 했어요. 위증을 했어요. 그럼 이 사람한테 내리는 처벌이 있겠죠. 어떤 처벌이냐면 어, 원래는 얘가 죄가 없고 제가 죄가 있었는데 제가 거짓 증거를 해서 얘가 죄가 있습니다. 쟤는 죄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억울하게 저 사람한테 어떤 피해 보상을 해줄 수 있잖아요. 그것을 똑같이 이 사람이 받은 그 처벌의 형량, 형량이면 형량, 뭐 벌금이면 벌금, 그것을 거의 비슷한 조건으로, 비슷한 수준으로 갚아야지 돼요. 그래도 그것까지는 괜찮죠. 근데 정말 심각한 거는 만약에 이 사람이 자신의 잘못이 아닌데 억울하게 제가 말 잘못해가지고 위증으로 이 사람이 죽었어요. 그러면 나중에 제가 잘못 위증한 것이 판명되면 이 사람이 죽은 그것과 똑같이 나도 위증으로 죽어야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세요. 그 예로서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 아합과 이세벨이 나봇의 포도원을 얻기 위해 가지고 거짓 증인 두 명을 불러서 나봇을 모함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나봇이 왕과 하나님을 저주했다라고 그 거짓 증인들이 사람들 앞에서 말을 했어요. 그래서 왕을 모함하고 하나님을 저주했으니까 그것은 당연히 율법으로 사형이었어요. 그래서 나봇은 죽었죠. 하나님께서 그 사실을 아시고 이세벨과 아합에게 징계를 내리십니다. 그 거짓 증거했던 그 두 사람은 죽지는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세벨과 아합이 자신들의 범죄를 감추기 위해서 그 사람들을 법정에 다시 세우지는 않았을 테니까. 그렇죠?
하나님 보시기엔 어떻게든 그 사람한테도 처벌을 내리셨겠지만 이세벨과 아합에게 이런 징계를 내리셨어요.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아합 왕에게 너의 후손이 끊어질 것이다 라고 징계를 내리세요. 그리고 이십삼 절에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와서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나봇을 죽여가지고 나봇의 시체에 흐르는 피를 막 개들이 먹었던 것처럼 이세벨 너는 네가 죽으면 개들이 와서 너를 먹을 것이다. 이런 처벌, 너가 나봇에게 행했던 그 잘못 그대로 너도 그대로 징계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위증한 자는 이렇게 자신의 자, 위증으로 인해서 상대방이 처벌받게 된 것과 동일한 그런 벌을 받게 하셨습니다. 뭐 성도 여러분들은 재판에 서서 어떤 증인을 서실 일이 없으시겠죠? 예, 당연히 없으신 게 더 편안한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주변 이웃을 통하여서 이렇게 곤란한 상황들이 일어나지 않게 되기를 더 바랍니다. 그래도 혹시 어쩌다가 예, 증언을 하셔야지 되는 상황이 있으시면 꼭 진실만을 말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건 진짜 피고인에게는 재산이 걸려 있는 걸 수도 있고 명예가 걸린 걸 수도 있고 어쩌면 생명이 걸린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심 없이, 예, 누구의 간섭 없이 예, 사실만을 증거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굳이 재판, 실제 재판이 아니더라도 우리의 삶 속에서는 재판과 비슷한 분위기가 연출될 때도 있어요. 뭐 어떤 사람들과의 이렇게 일이 있었을 때 일이 좀 꼬였어요. 그래서 내가 꼭 가가지고 말을 해야지 되는 그런 상황이 있어요. 그렇죠? 음, A 친구와 B 친구가 있고 내가 있는데 둘이 뭐 말이 뭔가 좀 안 맞아요. 너 와봐. 너 그때 같이 있었잖아. <laughs> 너가 본 대로 들은 대로 한번 말해봐. 누가 오라? 내 말이 오라? 얘 말이 오라? 뭐 내가 꼭 가서 말을 해야지 되는 그런 상황이 있죠. 내가 꼭 가서 증언을 하고 증거가 되어야지 되는 말을 해야지 되는 그런 상황이 놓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예, 평상시 A 친구와 더 친하다고 그 친구한테 유리하게 말해도 안 되는 거고, B 친구하고 사이가 안 좋다고 개인이 얘한테 불리하게 얘기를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곤란한 상황은 우리 일상생활에 자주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예. 가장 지혜로운 것은 가장 진실하게 말하는 겁니다. 하지만 언어 사용을 최대한 상처받지 않도록 해야지 되겠죠. 너무 직설적으로 <laughs> 막 해가지고 상처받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을 말하지만 예, 직설적인 단어를 사용하지 않아서 상처는 좀 덜 받을 수 있도록 예, 지혜롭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때로는 아무 말 하지 않는 것도 거짓 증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막 두 친구가 와서 나 불렀는데 너 그때 있었던 얘기 어, 누가 맞는지 한번 해봐. 얘가 너 얘가 그때 그렇게 했었지? 라고 저한테 막 물어보는데 제가 아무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얘 말이 옳은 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 말 안 하는 것도 때로는 거짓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냥 진짜 사실을 말하는 게 그냥 내가 본 것 그대로 내가 들은 것 그대로 그냥 그걸 말하는 게 나는 그때 그렇게 거기까지만 들었어. <laughs> 뭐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하는 것이 가장 올바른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음, 내가 진실을 말하지 않아서 다른 친구가 다른 이웃이 부당하게 평가를 받는다거나 그러면 그 책임은 내가 지는 것이죠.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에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라고 하세요. 거짓된 풍설은 사실이 아닌 말들을 이렇게 계속 하는 거죠. 뒤에서 수근수근수근 거린다거나 막 정확하게 확인해 보지 않고서 우리끼리 막 이랬을 거야 저랬을 거야 막 하고 이렇게 막 판단하고 그 사람을 비판하고 그렇게 그냥 거짓된 증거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우리끼리. 그것도 위증입니다. 거짓 증거죠. 우리에겐, 사람들에게는 솔직히 어떤 상황에 대하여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지혜가 사실은 좀 부족합니다. 우리가 바로 그 자리에서 봤던 것만 가지고 판단을 내리기가 쉽죠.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어서 지금 일이 이렇게 이렇게 진행되었는데 우리는 당장 눈앞에 본 것만 가지고서 판단을 내리기가 쉬우니까요. 특히 집에서 애들 키워보셨으면 큰애랑 작은 애랑 싸우고 있었는데 큰애가 작은 애를 때렸어요. 그러면 그 장면만 딱 봤으면 너 왜 동생 때려? 이렇게 야단을 치지만 사실은 알고 보면은 동생이 더 <laughs> 괴롭혀, 언니를 오빠를 형을 괴롭혀가지고 화나게 만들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정확하게 모르고 판단을 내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선의 그 기준은 개인에 따라서 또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엄마가 봤을 때는 아, 이 정도는 괜찮아. 근데 아빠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아니야. 고모가 봤을 땐 이 정도는 <laughs> 괜찮아. 할머니가 봤을 때는 아니야, 이 정도도 괜찮아. 뭐 이렇게 좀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교육시키는 데 있어서도 이렇게 가족들 간의 그 시선의 차이가 다르니까 선을 판단하는 거에 대해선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렇게 일관성이 좀 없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보통의 사람들 사이에서도 이렇지만 세상에는 많은 법들이 있죠. 그 많은 법 규정이 시대에 따라서 그리고 나라에 따라서도 기준은 다 각기 다릅니다. 판결도 달라요. 같은 죄를 지었어도 뭐 감옥에 들어가는 정도가 있을 것이고 형량이 뭐 몇 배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사형이 내려지는 것도 있고, 예. 나라에 따라서 기준도 다르고 판결도 다릅니다. 이렇게 세상의 법, 세상의 이렇게 판단력 이런 것들도 일관성은 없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판결이 내려져서 억울하게 감옥살이를 하는 사람들도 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뉴스에 막 몇십 년 후에 그때 그 판결이 잘못돼가지고 이제 풀려났다라고 하는 그런 뉴스도 볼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세상의 법이라고 해서 이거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시편 오십 편 육 절엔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야고보서 사 장 십이 절에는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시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가장 공의롭게 판단하실 수 있는 분, 가장 공의로우신 분이겠죠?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가장 공의로우시고 공평하신 하나님만이 선과 악을 올바르게 판단하실 수 있으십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웃에 대하여 쉽게 판단하고 수군거리고 비방하는 것, 이런 것은 정말 무책임한 행동입니다.
잠언 이십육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보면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다. 이웃을 속이고 거짓 증거를 했어요. 거짓 증언해 놓고서 아우 장난이야. 아니 장난친 걸로 뭘 그래 하는 자, 이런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화살로 그 이웃을 쏜 거랑 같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말로 화살을 쏜 거죠. 화살 맞으면 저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굉장히 심한 상처를 입거나 죽을 수도 있습니다. 거짓 증거하는 것, 거짓말 하는 거는 폭력이에요. 무심코 애기들이 던진 돌멩이에 개구리가 맞아서 죽는 것처럼 장난 삼아서 그냥 한 거짓말, 거짓 증언들이 상대방은 굉장히 굴욕감을 느끼면서 삶을 비관하면서 고통 속에서 살 수도 있습니다. 저 사람에 대해서 잘 모르는 어떤 사람들의 막 수많은 댓글들 때문에 자신의 생명을 포기하는 사람도 저희는 뉴스에서 많이 듣습니다. 거짓 증거하는 것, 거짓말 하는 것은 사람을 죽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한 말에 책임을 질 수 있어야 합니다. 한 사람의 명예가 걸려있고 한 사람의 삶, 한 사람의 생명이 걸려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한 말에 책임을 질 수 있어야 합니다. 예, 우리 모두 우리가 하는 말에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무책임한 말은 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부로 판단하고 섣부르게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재미 삼아서 장난으로 남의 이야기라고 쉽게 하지 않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의지로 때때로 그것이 힘들 때 가장 선하시고 공의로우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우리의 입술을 하나님께 부탁하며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께 의지하며 우리의 말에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